想要你听到我的情歌，最简单的情歌，有点笨的情歌，因为我怕你觉得我只是说说的，以为我在骗人，感觉你会。
아, 우리 시작하는 거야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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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뭐야, 뭐야, 방금?
자, 지금 이제 나 영상 틀었어. 이거 약간 합방처럼.
안녕하세요.
자, 오리님은 지금 다른 데 있고, 우리 셋이서 지금 이렇게, 우리 셋이 이렇게,
여기가 어디야?
안녕하세요. 서르예요. 옆에 푸린이 있고요. 그리고 저희 오늘 합방할 거예요.
내 합방.
음, 맞습니다.
오리님은 지금 혼자서 치사하게 라이벌을 하고 있어요.
어, 어, 푸린님, 일로 와요.
아, 치사하게.
푸린님이 레벨이 낮아서 길을 잘 모르시거든요.
이십육 렙입니다.
저도 같이 해도 되나요?
호다님이다.
네, 그러세요. 일로 오세요, 푸린. 여기에요.
어디요? 어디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일로. 여기가 그, 거기에요.
아, 여기구나.
아름다운 연주 소리가 들리네요.
이 연주 소리는 누, 누구, 누구죠?
서른님이요.
저 혹시 그 보상 다시 한 번만 주실 수, 아니, 보상이 아니라.
알았어. 제가 재밌는 걸 드릴게요.
<laughs> 아까 전에 카스타나.
<laughs>
저도 주세요.
뭐였더라?
라라라라라라라. 아!
이건가?
와, 사장님 여기.
일단 받아봐요. 어, 됐다, 됐다. 그걸.
와, 이거다. 이걸로 나 까먹은
오늘은 서른님한테 어, 배운 슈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못 올라갔다. 아, 까비. 아, 콜라 남기겠다. 어, 뭐야, 여기 올라왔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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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차코님 이리 와봐요.
핫. 싸우실까요, 저희?
야, 얼음님.
<laughs> 이거 거미 자기 얼굴에 자꾸 <laughs> 뛸 때마다.
저희 술래잡기 할래요?
근데.
와, 저, 오른쪽 제가,
서, 서른님, 서른님, 이거, 이거 제한구역 좀 없애주세요.
네, 알았어요. 제가 제한구역 없어.
와, 저 이거 가지요.
오리님 어딨어요?
어, 저요? 어, 저 지금 여기.
이제 뚫었을걸요? 이리 와봐요.
아, 떨어졌!
아니, 들어가봐요.
갈게요.
여기 들어가봐요.
네.
어, 뚫었어요. 뚫었어요. 뚫었어요.
오라님 불법이에요?
안 돼! 아, 죽었다. 개.
진짜 마세요. 사랑해요.
어, 어? 나 왜 계속 떨어지지?
오, 다 잘 탔다.
서른님, 저 이거 계속, 어, 어, 저 부활했는데요, 서른님?
아, 뭐, 그거 원래 그래요.
네.
저희 술잡해요.
네, 술래잡기 합시다.
수잡.
저는 수점으로 도망갈게요.
우리님은,
서른님, 저희 슈점 합시다. 자.
수점할 수 있는 자는 자를 못 이긴다. 수점을 못하는 자는. <laughs>
이 시간이 몇
아, 못 갔다.
아, 근데 이거 할 수,
아!
우리님 여기 올라올 수 있나요?
우리 그러면 푸린님 술래시켜요.
아, 여러분들, 저희 그러면은 그냥 게임 할 걸까요? 중간 휴식 말고.
진짜, 진짜, 진짜 게임이요?
네, 어때요?
어, 그러면 경험치 주긴 줘요.
저희,
맞아요. 저 지금,
아, 합시다, 합시다.
일이라도.
아, 저 지금 이백칠십오.
저희 합시다, 그거. 좋지 않아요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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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사장님, 근데 그거, 그치. 사장님, 근데 그거 매 판마다 이거 혹시 저 스피드 패드 깔아야 돼요, 그럼?
아니요? 아, 아마도 그럴걸요?
아, 그럴 필요, 아, 그럼 오히려 안 좋을 텐데.
그럼 다시 바꿀래요, 휴식 시간으로?
아니요, 한 판만 합시다.
와, 휴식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.
여러분, 저희 미션 합시다. 합동 미션. 한 번도 안 죽기.
뭐예요?
모든 멤버가, 어, 죽지 않기 어때요?
음, 저 차코님 납치하고 싶어.
죄송합니다. 저는 망할 것 같네요.
프리님 그냥 거기만 있어도 되잖아요.
진짜 저는 여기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?
아, 보텔프 돼요.
뭐예요? 뭐예요?
아, 그럼 저는 하, 죽으면 삭발 일 초 할게요.
여기요, 위에, 위에. 음, 네?
푸린님.
혹시 귀신 거미도 잡을 수도 있어요?
네, 와요, 그 괴물들이.
아, 너무, 아!
푸린님을 납치했습니다.
으아! 잠깐만, 이거 살을 살려야 돼. 저 죽었어요.
어딨어요?
어, 보시다.
저요? 밑에 있는데, 여기가 어디지?
어, 뭐예요?
서른님 구하러 갑니다.
어, 저, 저,
저 여기 있어요.
저 반 남았어요.
차코님이 날 보고.
망했다.
안 죽었어.
프리님, 구...
우리님, 아, 와, 이거 어떻게 다 죽어.
아니, 아니, 저,
어, 내가 일 등인데?
일단, 서른님이, 서른님을 팀 킬 해준 거예요.
저 억까당했어요.
한 번 더 하죠. 너무 빨리 끝났는데요?
걸자.
어, 가자, 가자.
서른님, 제가 이거 패드 깔았어요.
어디?
저희 이거 빡, 깝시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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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같이 다녀요.
저 억까당했어요.
잠시만요.
<laughs>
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요?
숨어 있을게요. 숨어 있을게요.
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저 팀 킬 할 수 있어요.
아, 서른님, 제발요.
아니, 어, 저기, 근데 저기, 무기는 뭐예요?
네?
무기.
아, 오리님은 죽어도 된다 쳐요.
그래요, 뉴비니깐.
아니, 아니, 저거 무기 있잖아요.
난 칼을 들고 싸우겠어.
안 돼.
칼이 없는데요.
제가 안 줘서 그래요.
오리님, 그, 거기 또.
주세요, 저도.
안 돼요. 저만 있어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팀 킬 되기 때문에.
와, 온다, 온다!
뭐요?
와, 놀자.
우와.
와, 놀자.
오리님 죽는 거 봐야지.
와, 진짜.
오, 간다.
어, 앞에 중간에 있지 않아?
자, 어, 어.
어, 방금 오리님 죽었다.
제가 구하러 갈게요.
아, 그럼 맞아, 맞아. 어, 팔 층.
차코님, 제가 구해요.
어딨어요?
우리 어디 갔어?
아, 오리님 죽었어요?
어딨냐고요?
아니, 저 스마트폰 안 떴는데.
그니까요. 아니, 왜 놀아요, 귀신이.
아예 죽었어요?
응, 맞아, 맞아.
<laughs> 웃겨서.
나도 괴물.
아예 죽었는데.
괴물.
귀신이 왜 이렇게 뛰어갔어? 왜 이렇게 혼자 귀신이 뛰어요?
많이 해서 그래요.
아! 아니, 저 왜 죽죠?
우와, 뭐, 차코님 아까 무단투기, 무단투기.
소리님, 제가 새로운 공간을 보여드릴게요. 아, 뭐야. 차코가 데려갔어. 차코도 죽어라.
안 돼! 나 죽여!
여기서 차코를 제가 공찰해보겠어.
오!
아! 어, 아, 그래. 네, 농락.
서린님, 서린님 쪽으로 따라가야지.
시야를, 시야를 이십으로 해볼까?
서린님 따라간다, 괴물이.
아!
야, 어딨어.
살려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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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요,
내가 살려.
아,
살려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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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요,
아, 뭐야!
차코 구하러 가자고.
살려줘요, 살려줘요, 살려줘요,
뭐야, 이거!
우린만
살려줘요, 살려줘요. 이제, 이제 그냥 계속 그냥 할까요? 이거 게임 말고?
그럽시다.
어, 내가 일 등인데, 근데?
이거요.
아니요, 딴 거는 별로입니다.
아니, 근데 그거 왜 팔,
중간 휴식 늘려주세요, 프리님. 아, 서른님,
팔 왜 계속 안 보여?
네.
이것 좀 패드 좀 깔아주세요.
뭐, 저도 안 돼요.
저 메뉴 좀 갔다 올게요. 저 돈 좀 벌었나.
아, 그래? 그거 맨 앞에 빨간 자전거 있지? 팔백일 호.
서른님 돈은 안 주네요.
오리님 친구랑 할 거면 나가서 나가셔도 돼요.
돈을 일 줄 때 있어요.
일도 안 주는데.
다 안 주구나.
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저희 합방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음.
안녕.
Don't call me now, 'cause I'm better off without you. I don't need you around, don't need no one to hold me down. I say don't call me now, 'cause I'm better off without you. I don't need you around, don't need no one to hold me down.
Cause I'm better off without you. I don't need you around, don't need no one to hold me down. I said, don't call me now, 'cause I'm better off without you. I don't need you around, don't need no one to hold me.